이번 시간에는 기초 도형 연습 습관 길들이기, 이게 뭐 원칙은 아닙니다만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건은 보조선 사용금지, 수정명령 사용금지, 이거가 되겠죠. 아무것도 지금 배우신 게 없죠. 그러니까 사용하지 못한다고 또 이렇게 가정을 하는 겁니다. 간격은 50에 100이다. 모양이 약간 틀려졌는데요. 좀 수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걸 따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되면 화면을 캡처해서 하시면 되겠죠. 줌하고 요만큼만 확대를 해가지고선 같이 한번 캡처를 해 볼게요. 캡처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아실 테니까요. 저는 이렇게 해서 요만큼만 캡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PNG로 01 이렇게 하죠. 그래서 어디다가 바탕화면에다가 이렇게 할게요. 저장. 네, 그러면 저장이 됐겠죠. 그렇게 되면 탐색기를 열어 가지고서 이렇게 탐색기를 열어 가지고서 이것을 컨트롤 C 이쪽에다가 컨트롤 V 이렇게 해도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쓰지 마시고요. XREF 라는 명령을 주게 되게 되면은 부착을 할 수 있게끔 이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불러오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이미지 부착 이렇게 있죠. 그래서 바탕화면에 지금 요거죠. 왜 이렇게 불러오게 되냐면요. 그냥 부착을 했다가 나중에 우선 확인을 하고요. 클릭했습니다. 일단 엔터. 이렇게 되면은 이게 들어오는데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선 이게 꺼졌다고 이렇게 했을 때요. 다시 지울게요. 예, 그래서 지웠는데요. 아까 XREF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객체를 지웠기 때문에 참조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다시 분리를 해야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컨트롤 C, 컨트롤 V로 붙이지 않고 여기서 이미지 부착 이렇게 해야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확인. 크기는 관계없이 엔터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닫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파일을 갖다가 다 저장을 했다고 한다면은 이게 필요 없죠. 필요 없을 때 여기가 참조를 못하니까 자꾸만 그 파일을 로딩을 할 때 물어봅니다. 참조 파일이 경로가 지금 못 찾겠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다시 불러와 졌는데요. 너무 적죠. 이것을 갖다가 이 원래의 도면하고 똑같이 크기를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아무것도 안 배우셨는데 SC라는 명령을 줍니다. 그리고 객체 선택, 그리고 엔터, 그리고 이것을 키웁니다.
키우고자 하는 객체의 기준점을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클릭, 그리고 다시 요 밑에 보게 되면 R이라고 있죠. 레퍼런스라는 건데요. 다시 R 엔터 하고 다시 그 기준점을 찍고 참조될 다음 점을 이렇게 찍습니다. 클릭. 그렇게 되면은 이 길이를 얼마로 할 것이냐. 그래서 100, 본래가 100이죠. 100mm 엔터. 그리고 줌하고 extend 하게 되게 되면은 원본하고 똑같은 크기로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이게 없으니까 이거 가지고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크기로 변경을 시킬 수가 있다는 말씀이 되겠죠. 예, 다시 XREF 삭제를 했으니까요. 이렇게 이제 느낌표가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자동으로 안 없어지고요. 이렇게 해서 우클릭 해가지고 분리, 이쪽 현재 이 파일에서 분리를 시키는 거죠. 예, 분리 이렇게 해야 없어집니다. 예, 현재 여러분들은 이 그리기 명령뿐이 안 배웠죠. 예, 수정 명령 이 이상은 아무것도 안 배웠다고 이렇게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도형을 그릴 때 선을 중복되지 않게 그렇게 연습을 하는 겁니다. 1번부터 하죠. 그 이미지가 트래킹이 안 되죠. 그러니까 아무데나 이렇게 클릭을 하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클릭하고 다음 점 100, 또 윗방향으로 100, 이쪽 방향으로 100, 한데 지금 삐뚤어졌으니까 탭키 쳐가지고 180도죠. 엔터. 그리고 C로 이렇게 닫았습니다. 물론 저 사각형으로 그리시게 되겠죠. 라인 하고 이쪽에 이쪽 선부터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갈게요. 이쪽 방향으로 25, 25 선을 그린 게 아닙니다. 그래서 25부터 시작했죠. 다시 이쪽에서 이쪽으로 25. 근데 여기서 25라는 값을 이렇게 죽이게 되면은 그대로 한번 줘볼게요. 트래킹 현재 이렇게 되는데 트래킹이 뭐가 되냐면 이 각도 트래킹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여기서 from point라는 걸 써야 됩니다. X와 Y로 가야 되니까요. 시작점 클릭하고 이쪽으로 가게 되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는 180도로 가죠. 그러니까 180도 방향이 맞으니까 이렇게 와서 거리는 간격 뛰기가 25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엔터, 다시 이쪽에 트래킹을 해서 이쪽 방향으로 25, 그리고 이쪽으로 갔죠. 여기서 시작점 클릭, 이쪽 방향으로 25 이렇게 되겠죠. 다시 이쪽 윗방향으로 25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다시 이것은 시작점 from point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습관을 들이도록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각도로 되어 있으니까요. from point line 이렇게 해서 윗방향으로 25, 시작점 클릭 해가지고 각도가 지금 270도로 따라오죠. 그러니까 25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from point 사용해야 된다. 다시 라인 이렇게 해서 밑방향으로 클릭한 게 아닙니다. 25. 그리고 다시 이쪽에서 윗방향으로 이렇게 25로 해야 되는데 지금 각도가 157도죠. 그렇기 때문에 from point를 잡아서 클릭하고 이렇게 윗방향으로 하게 되면 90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요. 요거 혼돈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윗방향으로 갔을 때 25 이렇게 되겠죠. 예, 그렇게 되면은 선택을 해보게 되게 되면은 요게 라인이 중복이 안 돼 있죠. 중복이 안 되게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tracking을 50, 그리고 크기는 100, 탭키 100 이렇게 되겠죠. 다시 라인을 그리고 또 그리는 게 아니고 from point 클릭, X와 Y 값으로 50에 25에 25네요. 25 그러면은 항상 골뱅이를 붙이고 25 탭키 25 이렇게 되겠죠. 다시 from point 클릭, 요 밑으로 와야 되니까요. 골뱅이 마이너스 25. 근데 뒤에가 각도죠. 여기가 각도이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컴마를 사용한다 그랬죠. 컴마 이렇게 치게 되게 되면은 이게 지금 선이 여기 지금 좌측에 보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쭉 이렇게 따라 나옵니다. 업그레이드가 되게 되면은 수정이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F7번 키를 한번 켜볼게요. 그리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절대 잡혀 있는 자리를 찾아간다는 얘기죠. 관계는 없습니다만은 그래서 어쨌든 간에 마이너스 그냥 25 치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 왜 선이 생기냐고 저한테 그 질문하시는 것 때문에 제가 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다시 라인 시작점 클릭 마이너스 골뱅이 마이너스 25에 y 값으로 탭키 쳐가지고선 25. 예, 이렇게 됐죠. 물론 이렇게 이제 tracking을 해도 됩니다. 이렇게. 그러죠? 그러니까 요 시작점을 본래 이렇게 tracking을 해서 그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하나를 그렸으니까 라인하고 이렇게 해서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는 이 점, 다시 여기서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는 이 선, 이렇게 해도 간단하게 그릴 수가 있겠죠. From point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한 거고요. 다시 REC 엔터 클릭하지 않고 tracking이 될 때, 추적이 될 때 50 탭키 100 탭키 100.
그 다음에 안에 사각형 지금 선으로 되어 있는데요. POL로 이렇게 한꺼번에 그리도록 하죠. 물론 사각형을 갖다가 각도로 45도로 그려도 되는데요. 4, 엔터, 면의 수는 4. 그 다음에 중심점은 기하학적 중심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근데 기하학적 중심을 안 쓰게 하려고 하게 되면은 4하고 엔터하고 이렇게 중심점을 이렇게 트래킹 해도 되겠죠. 그래서 원의 내접이 꼭지점을 사용한다. 원의 외접은 변의 중심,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한다. 하는 것을 설명을 드렸죠. 원의 내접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은 바로 사각형을 그릴 수가 있겠죠. 라인이 될 테고요. 그래서 두 점 사이의 중간이 되겠죠. 클릭, 클릭, 다시 클릭, 클릭, 다시 엔터, 엔터, 두 점 사이의 중간, 클릭, 클릭, 다시 두 점 사이의 중간, 클릭, 클릭, 다시 엔터, 두 점 사이의 중간. 반복입니다. 그냥 계속 여기 잡혔죠? 두 점 사이의 중간. 이건 뭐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두 점 사이의 중간을 잘 쓰시라, 뭐 이런 의미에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안 잡힐 때가 있어요. 두 점 사이의 중간, 다시 두 점 사이의 중간. 한꺼번에 다 못하면 나눠서 하도록 하죠. 사각형인데 지금 간격도 모르고 크기도 모릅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천상 교차점을 찾아오면 되겠죠. 우선 직교가 되도록 라인, 직교, 클릭, 클릭. 다시 라인, 클릭, PER, 직교. 아니면 직교부터 먼저 하고 라인을 스냅을 해도 되겠죠. 다시 직교, 안 잡힐 때 다시 PER, 다시 클릭, PER, 직교, 스냅 모드로 사용해도 되고, 다시 클릭, PER, 직교. 한 번에 딱 안 지킬 때도 있더라고요. 다시 이번에 직교부터 하고 라인, 다시 직교부터 하고, 꼭 끝점에 안 갖다 놔도 되겠죠. 라인 한번 볼까요? 그래서 서로 교차하는 이 선과 이 선이 교차하는 점이네요.
이 선과 이 선이 교차하는 여기가 되겠죠. 바로 찾을 수가 있겠죠. 이 선과 이 선이 교차하는 이 선. 보이시죠? 이 선과 이 선이 교차하는 이 선. 다시 이 선과 이 선이 교차하는 이 선. 이건 C로 닫아도 되겠죠? C, 엔터. 그렇게 되면은 3번까지 했고요. 4번. 삼각형으로 그려서 변형을 해도 되고요. 우선 라인으로 한번 그릴게요. 라인. 얼마 떨어진대? 50만큼 떨어진대. 그래서 이렇게 가려고 그러는데 지금 각도를 모릅니다. 각도를 모르는 대신에 여기서부터 이 거리는 좀 100으로 돼 있고요. 요 반이니까 요건 50이 되겠죠. 요 선을 그리려고 되면은 X로 50, Y로 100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라인 이렇게 해서 50만큼 떨어지고 이렇게 그리는데 X로 50, 탭키를 치지 않고 콤마 이렇게 해서 100 이렇게 하게 되면은 되겠죠. 다시 이 자리로 올라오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물론 여기서 시작점 이렇게 해서 클릭하고 이쪽으로 얼마? 100 이렇게 해도 되겠죠. 네, 그래서 C로 이렇게 닫아도 됩니다. 다른 방법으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 POL polygon으로 3개, 면의 수는 3개, 엣지로 시작점 50 띄우고요. 네, 그래서 변의 길이는 100 이렇게 하게 되면은 한꺼번에 그릴 수가 있는데 이건 정삼각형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꼭지점이 밑에서부터 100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점 여기서 클릭을 해가지고 위쪽으로 이렇게 100을 잡아도 되겠죠. 물론 트래킹을 바로 해와도 되는데 트래킹 해올 게 없다고 하면은 이렇게 값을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변의 값이라든지 꼭지점 값을 갖다가 변경을 시킬 수 있으니까요. 라인으로 안 그리고 이건 사각형으로 그리도록 하죠. 이렇게 해서 50만큼 떨어진 자리에서 100 탭키 100. 그리고 선택을 해가지고서 이쪽으로 컨트롤 키를 한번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정점을 추가할 수 있고요. 한번 더 누르게 되게 되면은 호로 변환이 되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직선인데 이렇게 스트레칭, 그러니까 늘릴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키를 한번 누를 때마다 이렇게 변경이 된다는 얘기죠. 밑으로 25요. 다시 이쪽으로 컨트롤 키 한번 눌러가지고 25. 다시 이것도 컨트롤 키 25. 다시 이것도 컨트롤 키를 눌러가지고 25. 물론 이건 이제 라인으로 그리려고 되면은 아까 같이 X와 Y 값, 그러니까 50에 25 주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게 되면은 한참 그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좌표 값을 공부를 하셔야 된다고 하게 되면은 그렇게 이제 연습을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6번이요. 라인 tracking을 일단 해와야 되겠죠. 100. 다시 이쪽에 객체를 tracking해서 바로 이렇게 끝내도 되겠죠. 다시 이쪽에 밑으로 100. 다시 이쪽에 tracking해서 그냥 클릭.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은 두 점 사이의 중간 바로 그릴 수가 있겠죠. 원이 있으니까는 서클 TTR로 그려야 되니까 T 클릭 클릭 반지름이 25네요. 다시 엔터 TTR 클릭 클릭 반지름이 10. 다시 T 엔터 클릭 클릭 10 해도 되고 그대로 엔터 쳐도 되겠죠. 네. 한번 입력한 값을 기억하고 있다. 10짜리를 갖다가요. 다시 REC 엔터 다음 거요. 이렇게 해서 50 띄우고 100에 탭키 100. 네, 원을 먼저 그려도 되고 오각형을 먼저 그려도 되는데 약간 어렵게 오각형을 먼저 그리도록 하죠. POL 엔터. 그 꼭지점 수를 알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중심 바로 이쪽과 이쪽 하면 바로 중심을 잡을 수가 있겠죠. 원에 내접을 해야 그 꼭지점이 되겠죠. 그래서 그 반지름이 된다는 얘기죠. 50짜리니까 25 해야 되겠네요. 엔터. 서클 3P로 클릭 클릭 클릭. 그 다음에 이것은 천상 그 아이콘 명령을 사용해야 됩니다. 클릭 클릭 클릭. 뭐 반복적인 거 일인데요. 그래도 완성을 해 놓죠. 다시 이렇게 되게 되면은 7번, 8번 마저 하고 다음 시간으로 넘길게요. 서클 2P로 하는 게 낫겠죠. 이쪽과 이쪽에 교차되는 여기서부터 클릭. 그리고 반지름은 25니까는 지름이 50입니다. 다시 엔터 2P. 지금 4분점을 세팅을 안 해놨으니까 이렇게 tracking 해와도 되겠죠. 하고 50. 다시 2P 클릭, 윗방향으로 50, 다시 2P 클릭, 밑에 방향으로 50. 예, 이렇게 되면 8번까지 했습니다. 9번서부터 15번까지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여기가 빠졌네요. 마저 그리죠. 라인이 되고요. 두 점 사이의 중간 클릭, 클릭. 다시 여기도 두 점 사이의 중간. 아주 두 점 사이의 중간 풍년 들었습니다. 다시 두 점 사이의 중간 클릭, 클릭. 두 점 사이의 중간 클릭, 클릭. 그래서 항상 이걸 많이 쓰니까 단축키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라인 다시 두 점 사이의 중간을 한번 클릭하고, 예, 이것은 다시 안 잡아도 되겠죠. 교차점을 찾아주니까. 예, 이렇게 해서 8번까지 했는데요. 9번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죠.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